가톨릭 성모방송국 칼럼 죄에 대한 감각에 대해서. 지금도 나를 아비라고 부르기도 하고 젊은 날의 애인이라고 부르기도 하며 아무렴 끝없이 화를 내시지는 않을 거야. 언제까지나 진노하시지는 않을 거야. 이런 말을 하면서 못하는 짓이 없었다. 예레미야서 삼 장 사 절에서 오 절의 내용입니다. 이 시대 사람들은 사랑이란 이름으로 죄를 더 짓습니다. 금세기의 대표적인 죄는 죄에 대한 감각의 상실에 있습니다. 교황님 공고 화해아침의 십팔 항의 내용입니다. 교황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이 죄로 가득 차 있음을 인식하는 것은 세상이 구원될 수 있는 조건들을 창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려받은 죄를 포함하여 우리 자신의 죄를 인식하는 일은 구원의 첫째 조건입니다. 두 번째 조건은 하느님 앞에서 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고해성사죠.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님 책 희망의 문턱을 넘어 칠십에서 칠십일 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바오로 이 세 교황님의 경험입니다. 저는 최근 폴란드를 방문하면서 강론 주제로 십계명과 사랑의 계명을 선택하였습니다. 폴란드에 계몽된 사람들은 당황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세상이 죄로 가득 차 있음을 인식시키려고 애쓰는 교황인 제가 마치 불쾌한 기피 인물처럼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차 성령께서 오시어 죄와 관련하여 세상의 그릇된 생각을 꾸짖어 주실 것이다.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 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세상이 죄로 가득 차 있음을 인식시키는 것과 그 죄로 인해 단죄한다는 것은 의미가 다릅니다. 구원이라는 말은 죄에서의 구원을 의미합니다. 돌아온 탕자는 죄를 인식하면서부터 구원이 시작되었고 돌아옴으로써 아버지 품을 얻게 됩니다. 죄책감은 사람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중요한 감각인지 모릅니다. 사람은 양심이 불안하면 지옥이 없는 종교를 찾고 죄를 묻지 않는 종교 지도자를 찾아 나섭니다. 또한 사람은 일반적으로 죄를 죄라고 생각하면서 행동에 옮기지 않습니다. 합리화를 하고 행동에 옮깁니다.
그 행동의 가장 좋은 명분은 종교 지도자의 가르침입니다. 성서에 양들은 목자를 닮기 마련이라고 했습니다. 신자들은 사제들의 말과 행동으로, 종교 지도자들의 말과 행동으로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합니다. 그래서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사제는 절대로 혼자 안 간다. 지옥을 가더라도 수천 명을 데려가고 천국을 가더라도 수천 명을 데려간다. 자비 자체이신 예수님께서 유독 종교 지도자들에게 아주 엄격하게 말씀하신 이유가 이것입니다. 불행하여라 너희 율법 교사들아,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치워버리고서 너희 자신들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려는 이들도 막아버렸기 때문이다. 루카복음 십일 장 오십이 절의 내용입니다. 사람은 하느님의 심판 대전에서 나는 잘못이 없습니다. 당신이 뽑아 세운 사제의 말을 들었을 뿐입니다. 라는 말을 준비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이렇게 답하실 것입니다. 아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하였을 뿐이다. 아니다, 너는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하였을 뿐이다. 나는 너에게 이성을 주었고 양심을 주었다. 인간이 짐승과 구분되는 철학적 정의는 인간은 이성적 동물이다 입니다. 이성은 양심과 결부되어 객관적 판단 능력을 할 수 있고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성 안에는 진리를 추구하고 선함을 지향하고 아름다움에 감동하는 진선미가 들어 있습니다. 또한 인간이 짐승과 구분되는 윤리적 정의는 수치심입니다. 부끄러워해야 할 것에 부끄러움을 느낄 때 나는 아직 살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치심은 인간성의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따라서 모든 행동에서 무조건 죄를 발견하려는 극단과 아예 죄를 묻지 않는 양극단을 피하면서 우리는 이성과 양심의 분별의 끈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성모님이 우리의 신앙의 모델이고 나침반입니다. 나침반입니다. 지옥은 하느님이 보내기에 앞서 내가 선택합니다. 회개를 거절함으로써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도 바오로의 말을 상기합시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여러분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 힘쓰십시오. 하느님은 당신 호의에 따라 여러분 안에서 활동하시어 의지를 일으키시고 그것을 실천하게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죄에 대한 감각은 하느님에 대한 감각입니다. 화해야참의 십팔 항의 내용입니다. 만일 우리가 죄 없다고 말한다면 우리는 자신을 속이는 것이고 우리 안에 진리가 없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팔 절의 내용입니다. 죄를 묵인하면 그 죄는 영원히 벗어날 수 없습니다. 죄를 인식하면서 구원은 시작되고 그것을 고백함으로 구원을 누립니다. 오 복된 죄악이여, 너로서 위대한 구세주를 얻게 되었도다. 죄보다 더 큰 사랑이 내 곁에 있습니다. 죄는 희망의 문턱을 넘었습니다. 이상 CMBS 칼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